여러분들은 진짜 더 견딜 수 있는 존재라고 말하고 싶어요. 보통 내가 어렸을 때 대학교를 나와서 삼성에 들어가는 게 꿈이에요. 그러면 삼성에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그냥 놔버려요. 그 들어갈 때까지의 그런 열정만큼 노력하면 그 회사 안에서도 남들보다 어, 승진도 훨씬 빠르고 훨씬 더 높은 곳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근데 보통 그냥 회사에 들어와 버리면 그냥 거기서 놀고 쉬고 어떻게 쉴까라고만 생각하거든요. 박진영 씨 있잖아요, 제이와이피. 그 형님을 우연히 사석에서 봤어요, 술자리에서. 근데 그분께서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에릭 실바 경기를 보면서 제가 제 인생 경기였다고 말씀드리니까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네 인생 경기는 아직 오지도 않았고 네 전성기는 아직 아, 오지 않았다고 생각, 마음을 먹고 살라고 하더라고요. 나도 어, 옛날에 그 박진영 씨 제일 처음 노래 뭐죠? 날 떠나지 마. 그게 내 인생곡인 줄 알았다고. 근데 지금 보라고. 그래서 내가 내 전성기는 지금이라고 생각하면은 거기서 사람 마음이 다쳐버리고 그 이상 발전이 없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내 전성기는 삼 년 뒤, 오 년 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좀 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살다 보면 더 높은 거를 분명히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